어, 씨발.
왜?
아, 장갑도 아니고, 씨, 모자를 샀네, 미친.
아무거나. 지금이랑 같은 걸로.
오히려 좋아.
뭐하는 팀 옷이지, 이게?
지금이랑 같은 걸로.
루시 대가리. 오, 초를 썼어 거기서?
어예.
재밌네. 아이, 궁을 두 개를 날려 나한테 무슨. 아니 진짜 이 나쁜 들이네 이거.
나 도와줘. 감사합니다.
야, 제 킬도 공제 킬이야. 상대 탱커 없음.
공제 키엘이야?
어.
허.
2장 갔어. 와, 나 궁 잘 들어갔어 근데.
호랑이. 와서 호랑이 좀 날려주시오.
아이고, 개피 개 많네.
두근두근 째깍째깍.
아, 궁 개 잘 들어갔는데.
아무거나.
어, 저거 하지. 아이! 와, 나 바이퍼 한 방에 나갔어. 저거 진짜. 야, 저거 한 방에 바이퍼 깨진 거 나 처음 봤어 지금. <laughs> 개 무서워.
하기 싫다고 했잖아.
원초적인 공포를 느끼고 있어.
간다.
바이퍼가 한 방에 깨지냐?
고양이 발사.
어?
호랑이 뭐야 이거?
나비 왜 안 맞음? 나비 왜 안 맞음?
쟤는 왜 저기까지 들어갔어?
나 죽었다.
몰라?
야, 인도 한 방에 바이퍼 깨지는데 어떡하냐?
<laughs>
<laughs> 개 무서운데?
이 몸도 그렇게 깨질 것.
다 돌아다녀.
이 몸도 그렇게 깨질 것.
개 무서운데요?
개비.
트루퍼 개피!
아이고, 심한데 잘렸네.
아, 쓰레기. 잘 있어.
먹혔어.
아, 뭐, 아, 이거 먹혔네?
아니, 잡기 했는데, 아.
때리지 마.
아, 개세다들, 진짜. 노티네, 아이작.
얘네 미쳤어.
님들 왜 이렇게 약함?
야, 터미네이터 스윙 3500 떴어.
<laughs>
님들 딜러 맞음?
와, 이러면 멜빈이 의미가 없는데. 또 버티면서 싸우고 라인이 있고 뭐 그래야 되는데 이거 기승전결이 없는데 그냥 결인데 그냥 이거 이 판은.
얘들아, 너네들이 대신해주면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답이 안 나오네. 아, 이번 판 너무 무서운데?
아무거나.
오늘 죽었다! 와, 녹는 거 봐.
하기 싫 했잖아.
야, 실베 녹는 거 봐. 씨. <laughs> 피나는 거 봐. 공포다, 공포.
날았어, 날았어.
아, 왜 이렇게 날라가?
나 죽었다.
아이.
와, 공포다, 공포. 야, 우리 계단 안 깨나가지고 나이오비.
야야야야.
씨발 돌았어. 잡겠어.
잘가.
아, 나이오비 못 잡냐?
못 잡지, 씨발 돌았다니까.
죽였냐? 나이스.
잡았네.
난 죽였다.
아니, 망할 계단 하나 못 깨나가지고.
돌아가자.
너 나 못 잡아.
아이고. 야야야, 나 죽었다. 아, 급해서 허리 찍었네. 씨.
이번 판 공포야.
뭐야?
뭐야, 씨발 왜 안 물렸어?
뭐야, 호랑이 어디 갔어?
이거 너무 호랑이 이상해. 고장났 호랑이가.
호랑이가 고장났대.
<laughs> 메카호랑이야? <laughs> 그것도 고장나?
아, 고양이 가끔 고장 나잖아.
호랑이 이빨 빠진 것 같은데? 라인 정리 좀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그 사이 다 돌아오네?
아이고.
아이고, 뭘 다 한방 나냐?
뒤에 다 돌아왔어!
하나 죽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얘 뭐야, 진짜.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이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씨.
나약하다, 나약해.
야, 나약하고 자시고 하네. 그거는 못 살아. 뒤에 다 돌아오잖아.
내가 몸통 박치기해서 했는데 이미 녹았어.
와, 개 무서운데, 이번 판?
제일 알걸.
아니, 저런 식으로 근데 한 방에 녹으면 뭔 수로 이겨?
나 그래도 ET 1바야 벌써. 나 방 많이 탔어. <laughs> 근데 이래.
근데 너 몸통 박치기 한 방에 간 거 아니야, 지금?
아니, 같이 맞아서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 아이작이랑 제킬 다 돌아왔잖아, 한 번에. 동시에 돌아왔잖아.
어?
못 잡았어? 아, 이거.
호랑이 또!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옆에 이 루시.
야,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너 초였으면 네가 죽어!
또 불타 죽었어.
아,
드디어 이긴 거야?
타워 좀 밀자, 와.
어?
지금이랑 같은 걸로.
위에 보면 시간이 있다.
얘 숨어있어, 가이퍼.
어? 어?
죽었다, 저거. <laughs>
뭐야, 또.
아니, 다 내려가지 말고 한 명 와줘. 씨발 거 아니야.
아이, 옆에 리굴 있잖아.
걔 둘 다 갔으니까 하는 말이지. 멍청한 새끼야.
아이, 그럼 죽어. 뭐, 이씨, 하루 이틀 죽어?
하긴. 내가 맨날 그랬지.
이거라, 이걸.
<laughs> 그래, 뭐.
근데 누구한테 죽었어? 제키야?
아, 제키한테.
어. 제켈이 양클 맞고 녹아버렸어.
아, 근데 단지에 머리 깨졌는데?
아무거나.
야, 옆구리.
아, 나
거기 오래 있으면 애들 다 나온다. 애.
아! 지금 반을 왜 몰고 왔어, 이 개새끼야.
내가 몰고가 아니거든?
<laughs> 니가 몰고 왔지, 누가 몰고 와, 이씨.
야, 할콘군 살려줘.
어떻게 살려줘 나를. 얘네 안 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가고 있어.
지금이랑 같은 걸로.
야, 옆으로 간다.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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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가.
여기. 아, 왜 밖으로 던졌냐?
봤다.
사펜이 이번에 호랑이 진짜 맞춰야 돼요.
야, 머가리 깨, 머가리 깨러 온다. 머가리 깨러 온다. 머가리 깨러 온다.
야, 요, 원리 다 있어.
오케이, 간다.
나 죽었다. 안녕.
와, 단지 딜 봐.
있잖아.
미쳤네. 오랜만에 보는 공지 케일의 향기네.
개 미쳤다 이번 판 진짜.
야!
오, 사피님 사망.
나 안 돼요?
아니네.
아무도 못 죽였어.
지금 설마 케니스가 전 줄 알았어요.
<laughs>
밥 오랜만에 먹었다 생각하는데.
오, 잡았다.
기다려. 하기 싫다고 했잖아. EXS 파이퍼 발사!
이게 뭐야? 시바나?
무시 여기서 숨어서 궁각놀이다가 나한테 걸렸어.
아무거나.
야, 근데 화랑 존나 똥차다, 진짜.
사람 좋아요.
궁이 안 맞는데?
그건 누구 문제일까요?
못 맞추는 거야. <laughs>
호랑이 이빨 뺀 사람 누군데?
파일럿 문제다 이 말이야.
이거 못 막냐?
트루퍼 바로고 뒤에 제킬다.
너 뒤에 지켜보자, 지켜보자.
죽일 뻔했네.
또 시바가 올 텐데.
아이작.
아이작.
시바 오른쪽에 있어.
야야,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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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트루퍼 때려라, 트루퍼 때려라.
내가 먹었어.
확실함? 오케이.
저 녹는 거 봐.
와, 이거 잠깐만, 양쪽으로 들어오면 이거 아이작 때문에 이거 위치를 좀
여기 내가 봐요.
수호는 줘야 되고.
진짜 그냥 줘야 될 거.
괜찮네.
여기 보고 있어 계속.
그거 깰 거다 아마.
채워.
물었어, 아이자.
오케이.
빼고 뭐다 이거.
아, 왜.
이거.
왼쪽 내가 막을게.
야, 아이자 뭐.
아, 이제 안쪽으로 너무 넣는다, 그냥. 야야야야.
왜 안 쳐, 전부 다?
아니, 나 철거만 잡고 왔잖아.
하고 있었지. 이 새끼가 어딜 또 무빙 치려고, 씨.
오케이.
빠르게 막았다. 아직 버프 있다? 이걸?
아이, 물어.
누가 재물이 될 테니.
씨발 물었어.
지금이랑 같은 걸로.
어, 조졌다!
죽어.
야! 죽었다, 저거. 그렇지. 이겼네.
쟤 그, 궁 없다?
상대 버프 빠짐.
쟤.
이렇게 경기를 맞춘다.
딜이 너무 센데?
야, 제키.
커버 줄까?
아이고.
아, 몰라. 타워 깰 거야.
와, 이겼다.
아, 루시 간다. 일로 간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버스 달달해.